오늘은 DIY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책상이드러운점은 양해 부탁드려요. 제가 아는 동생이 해준 DIY로 딸기 빙수를 만들었고요. 이거 딸기 토핑 만들었어요. 이걸 한번 또 이거를 마르기 전에 한번 잘라봤지만 다 굳었으니까 한 번 더 잘라볼게요. 이렇게 나왔고요. 뭔가 모양이 살짝 이상한 것 같아요. 하지만 괜찮아요. 쓸 수는 있으니까. 이거 괜찮아요. 이렇게. 네, 괜찮고요. 얘가 좀 많이 줘가지고 점토를 좀 많이 만들었거든요. 이렇게 이거 덜 굳었나 내가? 이렇게 이것도 이쁘게 나왔어요. 하얀색이 좀 세모나게 안 나와서 아쉬운데 그래도 잘 나왔어요. 모양이 점점 갈수록 이상해진 것 같아요. 아닌가? 더 이뻐지는 건가? 더 이뻐지는 거구나. 이렇게 나왔고요. 일단 DIY를 만들 재료를 알려드릴게요. 일단 재료는 크기가 다른 지퍼백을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글씨를 써야 할 볼펜과 그거의 재료, 그리고 견출지를 준비해 주셔야 해요. 제가 견출지를 꺼내볼게요. 견출지. 그리고 저는 타르트를 만들 거기 때문에 이런 타르트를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토핑, 각종의 토핑들. 저는 일단 이거 레몬하고
끝? 뭐 뭐지?
키위하고 딸기를 넣어줄게요. 이거 3개면 꼭 차니까 과일 타르트는 될 것 같아요. 저는 과일 타르트를 만들 거니까 이 정도면 안 될 것 같다. 라임을 3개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이러면 충분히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이 정도 하고 전 역시 레진이 없기 때문에 물풀을 준비해주세요. 이걸 뒤집어 놓을게요. 일단은 작은 지퍼백을 준비해주세요. 작은 지퍼백에 이렇게 찢어서 여기 안에 이거 토핑들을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견출지에다가 각종 토핑들이라고 적어줄게요. 이렇게 했고요. 이거를 뜯어서 여기다가 이거를 자리 공간을 줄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안 하고 견출지로 할게요. 이렇게 각종 토핑. 그리고 이제는 타르트 이거를 작은 지퍼백에 아까 찢은 작은 지퍼백에다가 이거 타르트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것도 이렇게 반을 접어줄 거예요. 자리 공간을 위해. 또 여기다가 타르트. 제 글씨는 이상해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타르트라고 적어주었고요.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타르트라고 적어줄게요. 그냥 다른 데다 치울게요. 찾을 수 있게. 그리고 이제 물풀을 짜줄게요. 어머, 물풀을 또 작은 지퍼백에 담아주세요. 이거는 넣는 거 넣고 올게요. 이렇게 담은 다음에 아래로 칼을 이렇게 밀어줬어요. 그 다음에 새지 않도록 이걸 이렇게 감아주세요. 이렇게 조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 끈적해서 입구가 저는 둘게요. 그리고 여기다가 잠시만요.
이제 여기다가 물풀이라고 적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걸 또 뜯고 다시 이거를 oh no 이렇게 하고 여기로 물풀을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하고 이게 끝인 줄 알았더니 아니고요. 종이판 한 장, 종이판 한 장이 필요해요. 이렇게 종이판을 하고 네모나게, 네모나게 그냥 해줄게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쑤시개가 필요하거든요. 이쑤시개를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이제 종이판과 이쑤시라고 써주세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시고 이거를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는 큰 지퍼백을 준비해주세요. 큰 지퍼백 안에 이거 아까 그 종이판을 이렇게 먼저 넣어주세요. 하고 물풀, 각종 토핑 하고 타르트, 어렐레? 타르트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과일 타르트라고 적어주세요. 타르트 DIY라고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붙여주시면 돼요. 그리고 사용 방법이나 체크리스트는 제가 이거 끝나고 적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상 DIY 만들기였습니다.